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땡땡 비님께서 구매해주신 왕푸짐한 랜덤박스 6만원어치입니다. 도무송 위주로 원하셨고 판매기 쪽도 넣어달라고 하셨던 것 같아서 그렇게 챙겨드렸고요. 뒤에는 쿠폰이랑 명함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wrapping지로는 이거 서커스 흑임자 wrapping지 한 세트, 이거는 바나나 여우냐랑 이거 해적 여우냥, 이런 고래밥 여우냥 들어가 있는 거 양면 wrapping지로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케이크 보리 wrapping지 이거 선물로 챙겨드렸습니다. 이거 구매를 연속으로 바로 구매해주신 건데 이것만 영상 요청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그 전거도 구매해주셨는데 그 전거는 제가 영상을 찍지 못해서 이번 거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지금 치과 치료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 그때 영상을 못 찍었던 건데 오늘도 찍는데 살짝 발음이 <laughs> 뭉쳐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선 떡메모지부터 빠르게 소개해볼 건데 도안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아니 구성했던 거에 뭘 넣어드렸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일단 최대한 겹치지 않게 생각해서 챙겨드렸거든요. 근데 떡메모지는 6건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스는 이거랑 이렇게 보리, 까미, 두부, 그리고 흑임자, 여운향까지 해서 챙겨드렸고요. 사실 도무송 위주 구성인데 이렇게 도무송을 많이 넣어드리는 건 거의 처음이어서 한번 오늘도 한번 새롭게 구성해봤거든요. 도무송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도무송 많이 넣어드린 건 처음인데 혹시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면 도무송 위주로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무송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키비 언니 출처 도무송들이랑 이거 모찌 모찌 너무 귀엽죠? 옛날에 받았던 건데 제 방 정리하면서 찾은 게 몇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방을 엄청 새롭게 정리했는데 방 소개도 해드리고 싶은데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까미, 그리고 또 까미가 들어갑니다. 이 캐릭터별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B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B가 원숭이 마카롱, 휴지 B, 구름칼 B도 4종류 들어가게 되고 이거 개별 구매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친구들인데 너무 귀엽죠? 이번에 또 추칼 도안 업어가지고 발주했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방정리하다 찾던 그 B예요. 그래서 챙겨드렸고 이것도 방정리하다 찾았거든요. 그리고 포테토 B, 시리얼 B, 그리고 약간 리본 B도 3종 들어가게 됩니다. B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도안의 반절입니다. 아직 재발주할 것도 많고 한데 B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거 디노, 그리고 수수, 그리고 흑임자. 요것도 신상인데 이게 재고가 거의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챙겨드려가지고 말랑이, 이렇게 말랑이 시리즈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5만원 이상 구매하셔가지고 디테 증정하는 게 아직 몇 분 남았거든요. 근데 아마도 10분을 더 추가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디테를 대량으로 구매한 게 있는데 그게 지금 출발하고 있어서 디테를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께 거의 15분 그 이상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구매해주시고 도안 원하시는 거 말씀해주시면 그거 챙겨드리고 말씀 안 해주시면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구성은 끝났고요. 그리고 이거는 선물입니다. 선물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판매기 쪽도 요청해주셨는데 이건 제가 다 선물로 챙겨드렸고요.
로비어들도 이거 500장씩 양도받은 건데 스토어 화면에 안 올라가 있지만 구매 시 로비어 위주 요청하시면 이렇게 로비어도 챙겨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뽀두. 그리고 지금부터 판매계 도무송인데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안전배송 후기 부탁드려요. 이거 거래 감사합니다. 선물 이거 2구 연결 도무송 드리고요. 그리고 후기 부탁드려요. 이거는 뽀글이 그 마감용 도무송인데 파손주의, 선물, 안전배송, 이거 별 5개, 그리고 간식 두부 도무송, 개별 구매 두부 도무송, 그리고 로고 도무송. 이것도 가끔씩 넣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요청하시면 대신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이거는 이렇게 5종류 챙겨드렸고요. 네, 이렇게까지 해서 6만원어치 랜덤박스 소개는 끝이 났고요. 이렇게 도무송 위주로 구성하니까 도무송이 정말 많이 들어가죠? 먹거리로는 이렇게 귀여운 쿠로미 그 과자 한 개랑 그리고 새콤장 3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땡땡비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은 아마 제가 신기하게 찍은 그 구성 포장 영상과 그리고 언박싱 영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